게이밍, 사무용, 휴대용까지 전부 커버하는 마우스를 찾으셨나요? 이 마우스는 칠만 원대 무선 마우스인데 이십만 원대 마우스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마우스입니다. 오늘 리뷰할 ATK X1 Ultimate를 직접 써보고 느낀 진짜 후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언박싱부터 보죠. 박스가 쓸데없이 고급진데 어, 나름 예쁜 것 같습니다. 구성품은 마우스 본체, 팔 케이 유에스비 리시버, C타입 충전 케이블, 설명서 딱 필요한 정도만 들어있습니다. 외형은 깔끔한 무광에 작고 가벼운 디자인, 화이트, 블랙, 레드, 퍼플 네 컬러인데 저는 레드를 사고 싶었는데 쿠팡에는 블랙과 화이트밖에 없길래 화이트를 구매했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마우스들이 죄다 블랙 계열이라 흰색으로 골랐는데 나름 예쁘네요. 무광 화이트라서 그런지 얼룩도 덜 타고 은근 깔끔해서 데일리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 마우스를 살펴보면 버튼 배치는 전형적인 육 버튼 구조입니다. 측면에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디피아이가 조절되는데 이게 좀 불편하기는 한데 저는 게이밍용으로 하나의 디피아이만 쓸 용도니까 크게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디자인은 레이저 바이퍼 시리즈의 디자인을 카피한 것 같습니다. 기능면에서는 진짜 이 가격이 맞나 싶습니다. 센서는 최상급 센서인 삼구오공 울트라 센서를 탑재했고요. 기본 DPI 조절은 사 단계로 설정되어 있고 소프트웨어 설정으로 삼만 디피아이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. 폴링 레이트는 최대 팔천 헤르츠까지 지원합니다. 배터리는 오백 밀리암페어로 최대 칠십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무게는 오십사 그램으로 진짜 가볍긴 가볍습니다. 연결 방식은 유선과 무선으로 가능하고 바이퍼를 닮은 디자인이라 그립감도 좋은 편이고 스위치는 옴론 광학 버튼을 써서 더블 클릭도 걱정 없고 팔 케이를 지원하는 고감도 센서를 사용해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마우스에서 중요한 X축, Y축 분리 설정이 가능해서 배그나 에프피에스 게임 반동 제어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. 프로그램은 웹 기반 설정 프로그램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세팅이 가능하긴 하지만 처음에는 조금 헷갈리니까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겁니다. 실제로 며칠 써보면서 좋았던 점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. 그립감은 작지만 손에 착착 감겨서 괜찮은 편이고요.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가벼워서 이동 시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센서는 최고급 센서라 그런지 delay 거의 없고 이게 체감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게임 플레이 시 확실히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건 진짜 체감이 됩니다. 바닥의 비트 같은 경우는 큼직하게 나와서 슬라이딩 감도 좋고 확실히 괜찮았습니다. 배터리도 어, 유에스비-C로 충전하는데 이게 절전 모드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배터리도 오래 가는 것 같고요. 저는 뭐 게이밍으로 쓸 거라 크게 이 부분은 체감되진 않지만, 어, 좀 길게 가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무용으로는 당연히 오케이지만 게임도 병행하는 유저에게는 진짜 진짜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큰 건 측면 버튼 위치. 버튼이, 어, 좀 위쪽에 있는 편이에요. 저는 엄지가 자연스럽게 닿지 않고 뜨는 느낌이 듭니다. 저는 배그할 때 지형지물 넘기를 이 윗버튼으로 설정해 놨는데 누를 때마다 손가락이 떠야 하니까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키 설정을 바꿔서 해결했는데 이전에 쓰는 마우스들은, 어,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도 엄지에 다 버튼이 닿았거든요. 근데 이번 이 제품은 이 손이 뜨는 느낌을 받아서 확실히 아, 이게 방출을 해야 될지 말지 제가 고민하는 일 번 요소가 이 측면 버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클릭감은 좋아요. 마우스를 구매할 때 무조건 좋다고 해서 구매하기보단 사용자의 손 크기, 버튼 위치, 기존 마우스와 비교해보면서 개인 기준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. 마우스가 작다고 무조건 편하진 않고요. 버튼 위치와 마우스 높이까지 꼭 체크하세요. 와이퍼와 닮아 있어서 마우스 전체적으로 아담한 사이즈지만 마우스 엉덩이 부분이 살짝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손바닥 안에 꽉 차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립 스타일이 팜 그립에 가까운 분들이라면 마우스가 꽉 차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. 저는 팜 그립으로 쥐는데 그립감 자체는 좋았습니다. 총평을 하자면 이 가격에 이 기능과 퍼포먼스라면 솔직히 말 다 했습니다. 게이밍용, 사무용 둘 다 쓰는 사람에겐 이보다 나은 선택이 드물 거고요. 물론 측면 버튼 위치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기본 성능, 반응성, 그립감, 배터리까지 전반적인 완성도는 가격 대비 매우 뛰어납니다. 저는 당분간 이 마우스를 메인으로 쓸 것 같습니다. 지금 칠만 구천 원 정도의 가격대인데 거의 한 팔만 원대라고 하죠. 근데 팔만 원대의 마우스가 이십만 원대의 마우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전 지금 느껴보니까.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고요. 링크는 프로필 링크에 어, 넣어둘 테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가격이라도 한번 보시고 정보라도 한번 살펴보세요. 실사용하면서 느낀 점 저랑 같았는지 아니면 완전 달랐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그리고 아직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써본 범위 내에서 최대한 솔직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리뷰덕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